예, 안녕하세요. 유순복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어, 앞서 와이로라는 제목하에 고려 말의 학자이자 문신이었던 이규보 선생을 와이로의 달인이라고 음, 비유했습니다. 다소 심한 표현이라 하겠는데요. 어, 어떤 인물을 평가할 때 한 면만 봐서 말한다면 놓치는 것이 있게 마련이죠. 어, 반드시 다면적으로 분석해야 하고 객관성을 유지해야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도 동시대인이 아닌 만큼 놓치는 것이 있기 마련이죠. 예, 조심 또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아, 그럼 오늘은 선생의 시를 빌어서 그를 위한 변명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먼저 선생의 유명한 시 한 수를 감상하시겠는데요. 예, 제목은 정중월, 예, 우물정자에 가운데 중자, 달월자 해서 우물 속의 달이라는 시입니다. 예, 워낙 유명한 시라 한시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시를 읽어보죠. 산중 탐월색, 병급 일병중, 도사 방응각, 병경 월역공. 산승이 달빛을 탐내어 병속 가득 달빛 담아 물을 길었네. 절에 돌아오면 응당 바로 깨닫게 되나니 병 기울면 달 또한 없다는 것을. 네, 어떠신가요? 아, 오언절구 형식으로 이십 자를 가지고 정확히 운까지 맞추면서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솔직 담백하게 시상을 드러냈습니다. 한 구절씩 천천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산승 탐월색. 예, 산승. 산에 사는 스님이죠. 예, 욕심내다, 탐내다, 탐자. 월색 하니까 달빛이지요. 산에 사는 스님이 달빛을 탐내서 혹은 달빛이 탐나서. 예, 여기서 주어는 산승, 예, 산에 사는 스님입니다. 어, 이 산승은 좁은 의미로는 뭐 수행자를 말하겠지만 아, 넓은 의미로는 모든 범부 중생이 해당되겠는데요. 아, 굳이 산승이라 했으니 선시의 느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아, 스님이 탐월색이죠. 예, 달빛을 탐내다. 아, 수행자에게 어울리지 않는 욕심 탐자를 넣었습니다. 스님이 달빛을 탐내고 있습니다. 달빛이 뭐길래 스님이 욕심을 내는 것일까요? 아, 이 달빛은 실제 달이 아니죠. 실물이 아닙니다. 허상입니다. 단지 우리가 있다고 생각할 뿐 애초부터 달빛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님은 있지도 않은 달빛을 탐내고 있죠. 아, 정말 달빛이 탐나서일까요? 예, 혹자는 이 달을 진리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뭐 도라고 해도 상관없죠. 주어가 스님이니만큼 스님이 찾는 것이 진리이자 도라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달이 진리를 상징한다면 달에서 뿜어나오는 달빛은 혹은 물에 비친 달빛은 진리가 아닙니다. 사이비입니다. 비슷하긴 하지만 진짜가 아니죠. 아, 그리고 어, 달은 하나이지만 물에 비친 달빛은 물의 수만큼 많겠죠. 예, 사이비처럼 말입니다. 진짜 달은 밤하늘에 떠있는 저 달 하나뿐인데 물마다에 비친 달을 진짜 달로 알고 욕심을 내는 것이죠. 인간의 어리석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딸 수만 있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딸 텐데 딸 수가 없으니 가짜인 줄 알지만 뻥 대신 달기라고 가짜라도 욕심을 내는 것일까요? 어리석음과 욕심으로 진짜를 닮은 가짜에 집착하며 매달립니다. 예, 다음 구절입니다. 병급 일병중. 병은 함께라는 의미가 있는 아우를 병자고요. 어, 급자는 물 기를 굽입니다. 이 한일자는 하나 혹은 한가득히 일자고요. 물동이 병자고요. 가운데 중자입니다. 병급하면 함께 물을 깃다. 달빛을 아우러 함께 물을 깃다 고요. 일병중 하면은 물동이 속에 하나가득 달빛과 함께 물을 길어옵니다. 예, 멋있죠? 아, 시로 봐서는 꽤나 낭만적으로 예, 서정적입니다. 마치 한가로운 밤 풍경을 보는 것 같죠? 아, 그러나 내용을 파고들면 인간의 탐욕을 말하죠. 첫 구절인 산승탐월색은 인간의 어리석음과 욕심을 말하고요. 어, 둘째 구절인 병급 한병중은 어리석음으로 발생하는 욕심 부림입니다. 인간의 고통과 번뇌는 모두 이 어리석음과 욕심에서 비롯되지요. 그것을 인식한다면 이 십구 절이 단순히 한가로운 한 폭의 그림 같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정작 달은 저 하늘에 있는데 그것은 따지 못하고 그 많은 달빛 중에 어느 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끊임없이 시시비비를 가리며 달빛 담을 물을 욕심만큼 길어 올려야 하니 참으로 고달픈 인생입니다. <laughs> 예, 이어서 삼, 사 구절은 그 욕심 부림의 행위가 얼마나 부질없었는가를 깨닫게 되는 구절입니다. 예, 보시면요. 도사, 이르를 또, 절사, 도사, 절에 돌아오다. 방은 바야흐로, 지금 방자이고요. 예, 현재 시제입니다. 응은 응당, 마땅히, 각은 깨달을 각자입니다. 도사는 예, 절에 돌아오면, 예, 말하자면 예, 절에 돌아와서야, 불법을 알고 나서야 아, 비로소 지금 마땅히 알게 되었다.
욕심껏 물을 채우고 쏟아질까 조심조심 달빛을 담아왔건만 절에 돌아와서야, 그제서야 바야흐로 비로소 알게 되었다. 깨닫게 되었다. 무엇을? 병경 월역공. 병병자고 기울경자에 달월 역시역 비어있을 공자입니다. 그러면 병경하면 병이 기울어지면, 물동이가 기울어지면, 예, 월역공, 달 또한 없다는 것을. 이 공자의 개념은 유의 반대인 무와 개념이 다르다고 했죠. 그 무라는 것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없는 것이지만 이 공은 아예 애초에 없는 것입니다. 병 기울면 달빛 또한 없다는 것을, 혹자는 마음을 비우면 이렇게도 해석합니다. 마음을 비우면 내가 평생 매달리며 진리라고 믿었던 그것이 사입이었음을 알게 되었다. 예. 예, 혹은 또 이 병자를 아플 병자와 의미 같기 때문에 아플 병으로 보고, 기울 경자는 쇠하다, 노쇠하다는 의미로 병들어서 쇠하게 되면, 예, 그야말로 죽음에 이르게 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욕심사납게 긁어모았던 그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님을 알게 되고 그토록 굳게 믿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거짓이었음을 알게 되었다. 그것들이 모두 공임을 알게 되었다는 이야기죠. 예, 정리하면은 산승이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달빛을 달로 알고 물과 함께 욕심껏 취했지만 깨닫고 보니 아니더라. 공이더라. 입니다. 예, 우물 속의 달인 달빛은 새삼 지금 없어진 것이 아니지요. 애초부터 없는 거였습니다. 애초부터 없는 것을 있다고 믿었을 뿐이죠. 예, 어떠신가요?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어, 아마도 선생은 이 시 속에 크게 두 가지를 말하고 싶었던 거 아닌가 싶은데요. 어, 깊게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불교의 공사상을 빌어서 자신의 불법에 대한 깨달음의 정도를 표현하고자 했고, 또 넓게는 권력에 빌붙어 부질없이 부와 명예를 쫓으며 살았던 자신의 삶을 용서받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어, 선생이 이 시를 언제 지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어, 육십 대 말즈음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어, 평생을 벼슬에 연연하며 혹은 기뻐하고 혹은 절망하며 살아온 선생이 불현듯 육십칠 세에 병의 위중함을 핑계로 퇴직을 청하는 걸사표를 올립니다.
생각만큼 벼슬살이가 그렇게 만만한 일은 아니었는지 걸사표를 제출하고 난 후의 심정을 적은 글을 보면 자질구레한 남은 일들을 처리하고 이제 더 이상 하찮은 일로 싸우고 싶지 않다. 벼슬에서 물러나면 더 이상 대중들의 비판은 없을 것이다 라고 씁니다. 예, 아마도 무신정권 하에서 상국 정도의 벼슬을 하니 민중들의 비판이 적지 않았나 봅니다. 그의 걸사표는 최충헌의 아들인 최우의 반대로 철회돼서 이후 세 차례 더 사직을 요청해서 칠십 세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은퇴하게 되는데요. 그때에도 글로 남기기를 육십여 년의 세월의 부침이 이 한 몸에 담겼으니 어, 무릇 내 자손들은 못난 내 모습을 비웃지 말고 단지 그 마음만 전해주면 조상들에게도 욕됨이 없으리 라며 회한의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아, 글쎄요. 그는 진정 정권의 하수인이었을까요? 아, 다시 그의 젊은 날로 돌아가 보죠. 무신정변은 선생 나이 두 살 때에 일어납니다. 정중부 이하 무신들은 문관을 쓴 자들이라면 설이라도 모두 씨를 말려라 고 하며 이백여 명의 문신들을 죽입니다. 정말 한치 앞을 모르는 죽음이 연일 계속되었죠. 겨우 살아남은 문신들은 반발했지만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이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정계를 떠나서 은일하며 살거나 혹은 협조 혹은 타협하면서 어용의 길을 가거나 했죠. 겉으로 보기엔 매우 상반된 삶인 듯 하지만 어떤 길을 택하든 결코 편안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혹 도가연하거나 불가에 기의하며 고결하게 살다 간 문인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문인들은 언제든 불러만 주면 버선발로 나갈 것 같은 심정으로 세월을 보냈고, 또 집권 세력에 타협하여 벼슬길에 나간 문인들은 무신 세력들에 협조하며 때론 묵인하고 때론 기여하며 어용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문신 정권과 별 다를 게 없는 정치력이 없는 무신들의 만행에 완전히 동조하지는 않았답니다. 어, 이처럼 문신들의 정치의식과 성향은 같은 듯 다르고 다른 듯 같은 그런 양면성을 지니고 있었죠. 이때의 분위기를 잘 알려주는 문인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중림고회라는 모임인데요. 무신정권 하에 밀려난 일곱 명의 문인들이 중국 진나라의 중림칠현을 모방하여 만든 모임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현실 정치를 떠나서 술과 시를 벗삼으며 청담을 즐기며 살자는 모임이었죠. 아, 당시 선생은 과거 시험에도 떨어지고 어영부영 지냈을 때예요. 어느 날 선생이 이 모임에 참가하게 되었는데 칠현 중 한 명인 오세제가 사망해서 벌석이 되니 회원들이 선생에게 이 모임에 가담할 것을 청합니다.
아, 아마도 선생의 뭐 글 실력이나 현 정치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라든가 분방한 기질 등 그 정도면 칠현에 들어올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나 보죠. 아, 그런데 선생은 마치 무슨 모욕이라도 당한 듯 칠현이 무슨 조정의 벼슬이라도 됩니까? 하면서 자중을 웃음바다로 만듭니다. 아, 그리고는 알 수 없구나, 칠현 중에 누가 오야시의 구멍을 뚫을지 라는 시를 짓고는 거만한 태도로 술에 만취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선생은 칠현시라는 시에 이런 내용을 적으면서 자신이 광객이라는 닉네임을 얻게 된 것은 바로 이때부터라고 적고 있습니다. 당시 칠현을 대표하는 자는 선생보다 십칠 세 위인 이인로부터 나름 쟁쟁한 문인들이었죠. 그런 자리에서 감히 과거도 붙지 못한 열아홉 살 풋내기가 정면으로 그들을 비난한 것입니다. 예, 참으로 황당한 사건이죠. 아, 선생을 이해하자면, 예, 선생은 당시 세 차례나 과거에 낙방해서 심사가 뒤틀릴 대로 뒤틀려 있는 때인지라 다음 시험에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과거에 합격해서 벼슬길에 나가는 것이 일생일대의 목표인데 이 한가로운 칠현들은 꿈속에서 살고 있으니 참으로 한심하게 보일 수 있죠. 속으로는 벼슬을 애타게 바라면서 겉으로는 현실을 초월한 듯 폼잡는 그들의 이중성이 구역질이 날 정도로 역겨울 수 있습니다. 배부른 부르주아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와이로가 없어서 벼슬길에 나갈 수도 없고 설사 벼슬길에 나간다 해도 무신들 판이니 자신의 뜻을 펼칠 명분도 없고 먹고는 살아야겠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이 현실이 얼마나 짜증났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산중 한담이나 하면서 세월을 보내고 있으니 정말 눈꼴 사나웠을 거예요. 이런 선생의 심정을 이해 못할 것은 아니지만 예, 이 사건은 일생일대의 불행의 서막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보기에 따라서 그의 이런 호기 혹은 객기는 솔직 담백한 성품이라든가 굽히지 않는 기개라고 평할 수도 있습니다. 예, 어쩌면 주몽의 일대기를 그린 동명왕편은 그의 성정을 잘 표현한 것이 아닐까 짐작해 봅니다. 그는 주몽을 통해 고구려인의 기상과 기개를 담고자 했고 주몽의 꿈을 실현시키겠다는 야망을 불태웠는지도 모르죠. 그의 작품들에서 보이는 내용의 풍부함, 문체의 화려함, 호방한 스케일이라든가 종횡무진하는 열정 등등은 모두 주몽을 닮고 싶은 혹은 어, 자신의 성향을 주몽에게 이입시킨 어, 그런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데요. 어쨌든 안타깝게도 그의 그런 젊은 날의 호기는 그의 천재성조차 무색하게 만들어버리죠. 그의 천재성을 발휘하기에는 아, 이 나라는, 이 고려는 너무 작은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 선생은 시첩이라고 불릴 정도로 쓰는 대로 시가 되고 글이 되는 문장력을 지녔습니다. 그가 과거 시험에 합격했음에도 보직을 받지 못했던 구 년간 들어앉아서 써 내려간 글들은 그대로 동국이상국집에 남겨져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죠. 그러나 그의 건방질 정도의 자신만만함과 천재성은 오히려 많은 문인들의 시기와 질투를 사기에 충분했나 봅니다. 이십오 세에 쓴 백운소설에는 시는 자고로 새롭고 독창적인 내용을 써야 한다느니, 또 마땅치 않은 아홉 가지의 시의 형식이라며 고인의 글이나 다른 사람의 글을 표절하거나 모방해서는 안 된다느니, 또 유별나게 민중의 입장에서 애국을 노래하는 등 예, 그의 태도는 당시 문인들을 긴장시켰을 것이라고 짐작해 봅니다. 게다가 또 <laughs> 정치가 마음에 안 들면 술에 취한 듯 미친 척 떠들어대면서 주례설 같은 시를 써서 당대의 극심한 정치적 부패를 폭로하고 사회의 현실을 비판하니 이제 문인들뿐 아니라 문관들, 무관들 등 예, 선생은 위험인물 일 호가 되었고 예, 점차 세상 사람들에게도 미친 사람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참 선생은 순진하게도 애타게 보직을 기다렸고 비굴할 정도로 구직을 청하고 다녔으며 하찮은 직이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죽으라고 매달렸죠. 그러나 그럴수록 그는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혹자는 가난한 향리 집안 출신이기 때문에 밀려났다고 하지만 어쨌든 그의 천재성도 그를 구하지는 못했습니다. 젊은 날 한때의 객기가 이렇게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될 줄 짐작이나 했겠습니까? 그렇게 무신 집권에 불만을 품고 집권층의 비리와 부패를 지적하면서 예, 그러면서도 그것도 벼슬이라고 하위직을 전전하며 그렇게 삼십 대를 다 보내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선생이 달라졌어요. <laughs> 글쎄요. 이제야 상황 파악을 하게 된 것일까요? 철이 든 것일까요? <laughs> 무신 정권이 장기화되면서 이제 더 이상 정권이 바뀔 것 같지 않다고 포기했을까요? 혹은 어떤 위협을 느꼈을까요? 그는 몸보신하기 위해서는 입을 조심해야겠다, 처신을 잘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러던 중에 최충헌은 문신 우대 정책을 내세우면서 문신들을 등용하고 심지어 고위관직에 임명해서 국정 수행에 참여시킵니다.
결과론적으로 볼 때 최충헌의 이런 정책들은 이후 최씨 정권의 권력을 강화시켜서 장기 집권의 초석을 마련하지만 이전과 다른 최충헌의 정책에 이규보 이하 많은 문인들은 기대를 걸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벼슬이라고는 겨우 종군 문관으로 자원하여 병마녹사 겸 수재가 되어서 약 일 년 정도 경주의 반란 토벌꾼으로 종무했고 삼십이 세 때는 전주의 하급관리로 임명되었다가 상관의 비리를 밝히다가 눈밖에 나서 일 년 삼 개월 만에 교체되는 등 정말 벼슬 같은 벼슬 제대로 못 해보았는데 최충헌이 나를 받아주기만 한다면 그를 도와서 내가 이제까지 꿈꾸었던 그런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예, 저라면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는 삼십구 세에 최충헌에게 벼슬을 구하는 글을 올립니다. 아, 그러나 등용되지 못했어요. 다시 사십일 세에 최충헌의 아들 최우의 중재로 보정기라는 시를 지어 권보직 한림에 오르고 사십칠 세에 공작이라는 시로 최충헌을 감동시켜서 사제승에 오릅니다. 혹자들은 일련의 이런 일로 어, 선생은 그를 자신의 벼슬을 얻는 수단으로 이용했다고 비판하는데요. 글쎄요. 당시는 글 잘 쓰는 것이 벼슬이었습니다. 만약에 최충헌이 이규보에 대한 편견이 없었다면 아마 삼십구 세에 관직을 요구하는 글을 받았을 때 바로 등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거의 팔 년 만에 최충헌의 눈에 들게 되죠. 이것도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니었어요. 어쨌든 선생은 무신들이 요구하는 조건에 딱 맞는 그런 문인이었습니다. 첫째, 무신들에게 거부감이 없으며, 예, 왜냐하면, 어, 선생에게는 문신이나 무신이나 부패하긴 마찬가지로 보았기 때문에 딱히 무신이라고 거부할 것이 없었죠. 그리고 선생은 누구보다도 실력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구문신이 아닌 새로운 문인이었습니다. 선생이 이 기회를 놓쳐야 할까요? 장장 이십여 년의 세월이었습니다. 사리가 나올 정도의 인고의 나날이었습니다. 이런 절호의 기회를 거절할 이유가 있을까요? 지난 시절 이유가 뭐였든 온갖 구실로 내쳐졌지만 최충헌과 최우 부자는 선생의 실력을 인정했습니다. 그를 받아주었습니다. 최충헌은 그의 시에 눈물까지 흘리며 감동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무신 정권은 문인 관료들을 모두 죽여버리고 세운 정권이었기 때문에 외교문서 등 국가적인 행정을 처리할 전문 문인 관료가 절대 필요했습니다. 아, 특히 진정표처럼 몽고와의 어려운 교섭에 관한 외교문서는 모두 선생의 차지였어요.
급기야 고려 조정을 총괄하는 상국에 오르는 것은 뭐 당연한 거 아니었겠습니까? 고려 국가의 보존에 역할을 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물론 그 과정 중에 최씨 정권을 찬양하는 시를 짓는 등 정권에 협조해서 최씨 정권을 합리화시키고 정당화시킴으로써 뭐 자신의 영달을 구했다고 비난하지만 글쎄요, 글재주를 어찌 탓할 수 있을까요? 실력 없이 벼슬에 올랐다면 모를까? 그는 재능에 비해서 오히려 너무 늦은 출세였습니다. 아, 그러나 최씨 정권이 기대와 달리 점점 더 부패해지고 몽고와의 갈등과 전쟁으로 입은 그 사회 경제의 피폐로 선생의 고민도 깊어간 것 같아요. 그는 점점 정치에 지쳐가면서 물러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한적하게 지낼 계책 생각해 보았지만 사퇴하기 어려운 형세 그 누가 알아주랴 라며 퇴임의 어려움을 말하고 재상자리에 퇴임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니 쓸쓸하게 물러난 사람이라 말하지 마오 라며 퇴임 후의 홀가분함을 시로 남기고 있습니다. 아마도 앞서 소개드린 정중월 시는 이즈음에 지은 것이 아닌가 짐작해 보는데요. 돌아보면 오매불망 아들의 출세만을 바랬던 아버지의 원에 따라 평생 미친 듯이 꿈을 쫓아 살았지만 늙어지니 아무것도 아니었음이 뼈저리게 느껴지는 거죠. 불교의 공사상과 연결해서 해석해보지 않을 수 없는데요. 어, 선생은 정식으로 불가에 기의하지는 않았지만 아버지의 죽음 후 천마산의 초당에서 백운거사라 칭하며 당대 불교계를 대표하는 스님들과의 교유를 시작하면서 불교와 인연을 맺습니다. 이후 불교 국가인 고려 무신정권 하에서 최충헌 부자의 비호를 받으며 대내외적으로 불교 활동을 하죠. 그러한 그의 불교와의 인연은 당시 유행이기도 했지만 자신의 아들을 출가시킬 정도로 선생의 생활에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오신채와 육식을 금하고 스스로 남원거사라 칭하면서 임종시에는 극락왕생을 빌며 머리를 서쪽으로 향한 채 죽었다고 합니다. 평생 입신양명을 최고의 인생 목표로 여기고 살았던 유가인이면서 출세 위주의 삶에 대한 의문이 들 때면 불법에 의지하며 스스로를 위로하고 혹은 죄책감에 두려워하기도 한 재가불자로서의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예, 어쩌면 지난날의 행적에 관한 용서를 받고 싶어서였을까요? 선생은 글로 부처를 섬긴다는 이문사불의 개념으로 삼백여 수의 선시와 백사십여 편의 불교 산문을 남깁니다. 그중 하나가 오늘 감상하신 정중월이에요.
선생은 이러한 작업을 통해 당시 승려들의 전유물이었던 선시와 불교시를 일반화시켰고 자신의 문학 작품에 불교적인 사유와 세계관을 구체적으로 도입하는 등 차원 높게 불교와 문학을 융합시킨 선시인이자 불교 문인으로 일컬어집니다. 예, 이상으로 이규보 선생의 선시인 정중월과 함께 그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아, 글쎄요. 아직도 그가 권력의 하수인이라고 생각되시나요? 아, 혹자는 선생을 세속적 영달을 거미처럼 탐하던 중생적인 규보와 반세속적인 매미 같은 청정한 규보 사이에서 항상 불안을 느끼며 살았다고 합니다. 선생은 그저 자신의 운명에 충실했던 보통의 우리 같은 사람이 아니었던가 생각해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 다시 또 좋은 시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